존경하는 전광훈 목사님, 그리고 애국시민 여러분, 윤상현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이 광화문 광장을 또 대통령을, 대한민국을 끝까지 지켜주셔서 거듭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제가 이 광장에 나온 지 벌써 100일 가까이 됐습니다. 대통령 탄핵을 막지 못한 저를 용서해 주시고 따뜻하게 맞아주시고, 그로부터 지난 100일 동안 이 광장에 계신 애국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대한민국 체제수호 투쟁을 벌여왔습니다. 알고 계시죠, 여러분? 저는 지난 12월 따뜻한 봄이 오면은 기쁜 소식이 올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기억하십니까, 여러분? 이제 따뜻한 봄과 함께 대통령 탄핵 각하 기각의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알고 계시죠, 여러분? 탄핵 기각은 이제 희망사항이 아닙니다. 탄핵 기각은 이제 현실이고 사실. 믿습니까, 여러분? 누가 대통령 탄핵 기각의 역사를 이끌어왔습니까, 여러분? 바로 여러분들 아니십니까? 대통령 탄핵 무효의 역사, 또 기각의 역사, 각하의 역사, 바로 여러분들이 써오신 거 아닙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야말로 시대의 역사의 주역이십니다. 여러분들께서 대통령 지지율 11%에서 50%를 넘나들게 만든 시대의 양심이자 이 역사의 주역이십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대통령 탄핵 기각을 믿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탄핵 소추인들의 내란죄 입증하지 못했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홍장원의 메모 상당히 오염됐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곽종근 증인의 진술 또 오염됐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증언과 증거물이 신빙성을 다툴 때는 피고인의 이익으로 한다라는 형사소송법의 대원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증거 능력을 상실하는 겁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대통령은 파면에 이를 정도로 헌법과 법률을 중대하게 위반하지 않았다. 맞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탄핵안은 기각되어야 한다. 믿습니까, 여러분? 탄핵하면 기각으로 외쳐주십시오. 탄핵!
기각!
탄핵!
기각!
탄핵!
기각!
우리는 또 탄핵은 각하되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헌법재판소가 대통령 탄핵 심사 과정에서 헌재법 24조, 32조, 40조, 51조 등을 위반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최고 법학계 태주신 경희대 허영 명예교수께서 무려 10차례가 넘는 위법행위를 저질렀다. 이런 식으로 국민의 신뢰를 저버리면 헌법재판소는 가루가 될 것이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알고 계시죠? 한마디로 적법 절차의 원칙, 절차의 정의를 강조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절차적인 흠결과 불법은 결과의 정당성을 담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탄핵안은 당연히 각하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맞습니다.
탄핵 각하로 화답해 주십시오. 탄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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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서 한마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각하! 각하! 각하!
대통령 탄핵 소추안은 탄핵 소유 사유가 성립되지 않은 사기 탄핵이요, 절차적 불법과 흠결이 많은 불법 탄핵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여러분? 존경하고 사랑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우리는 이제 우리의 의로운 투쟁의 결실을 하나 곧 맺을 것입니다. 그게 바로 대통령 탄핵안의 기각이요 각하인 것입니다. 대통령은 곧 직무에 복귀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대통령을 살리고 대한민국 체제를 살리는 수호하는 의로운 투쟁을 전개할 수 있었던 배경인 우리 모두 목사님을 비롯해서 자유와 법치 수호를 위한 의지와 책임의식이 있었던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그래서 대통령께서 항상 강조하신 것, 저에게 광장에 나가면 이 말씀을 꼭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자유와 법치는 그것을 지키려는 의지와 책임의식이 있어야 됩니다. 그것을 망각하는 순간 공산 전체주의와 포퓰리즘이 그 자리를 치고 들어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유와 법치를 잃어버릴 것입니다. 그래서 자유와 법치 수호를 위한 의지와 책임의식이 꼭 단단히 뭉쳐 있어야 된다. 맞습니까, 여러분? 이제 우리의 자유, 법치 수호를 위한 외침은 여기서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자유와 법치 수호를 위한 아름다운 투쟁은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 의로운 투쟁을 대통령을 직무복귀시키고 대한민국의 제2건국을 위해서 우리 다 같이 싸웁시다, 여러분. 맞습니까, 여러분? 또 싸웁시다, 여러분. 또 끝까지 싸웁시다, 여러분. 결국 이 광화문 광장에서 외치는 자유와 법치 수호를 위한 외침은 역사가 길이길이 기억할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이 우리의 역사는 반드시 여러분들 이 시대의 양심이자 이 시대의 개척의 역사의 주역으로 반드시 기록할 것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의원님.